결혼을 하면 당연히 아이를 낳는 거고.
그런 게 어딨어. 결혼을 하면 당연히 애를 낳는다는 건 누가 정했는데?
어?
당연히 아이를 낳은 후에는 기쁨과 축복이 있지만 아이를 낳기 전까지가 나는 싫다고.
아유.
아니, 난 낳기 전까지가 싫다는데 무슨 누구 마음대로.
낳기 전에 충분히 다 버틸 수 있어. 다 버티던데 뭐. 어? 내가 낳고 싶다고 하면 낳는 거지. 왜 네 몸이라고 무조건 안 된다고 그래.
그런 게 어딨어. 그 오빠가 뱃속에 낳아.
그러면 어? 내가 낳고 싶어도 내 몸은 안 되잖아. 그러니까 내가 낳, 너, 저 여자 몸에서 낳는 거지. 아이 낳을 준비해.
안 한다고요.
몸 관리하고.
아니요, 아직 아니라고요. 저 생각이 없다고요.
아, 됐어. 다, 다 너는 다 네 맘대로야. 왜. 아이 낳을 거야 나는.
혼자 낳으세요.
다 낳을 수 있어. 다른 여자들도 다 아이 낳잖아.
그거 오빠가 안 하는 거니까 쉽게 얘기하는 거지.
아니야, 아니야. 결혼하면 우리 닮은 아기를 당연히 낳아야지.
그러니까 나도 낳고는 싶기는 한데 그 낳기 전까지의 과정과 낳고 난 다음에 내 몸의 변화와 난 이런 것들을 아직은 감당할 준비가 안 돼 있어.
아이 낳고 나서 몸매는 관리하면 되는 거고.
말이 쉽지.
아, 뭐가 말이 쉬워. 운동 열심히 하고, 잘 음식 잘 저기 좋은 거 챙겨 먹고, 그럼 되는 거지. 뭐가 그렇게 걱정이 많아. 다른 여자들도 다 낳는데.